아, 그냥 루태님 그렇게 뒤질 생각이시면, 아, 이거 진짜 그냥 사지 말고 그냥 그 돈 날려주시면 안 돼요 지금?
예, 예.
여러분들이 그렇게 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뭐 하나만 이야기하자면 저는 이번에 사면 피바람이 불 것 같아가지고 그 싸움에 잠깐 바람을 피했다가 떨어지는 옷들을 다 주워 입을 예정입니다.
공격할 것 같다고?
아, 그러니까 이게 그 옛날 파이리 팀전처럼 경매가 끝나자마자 이제 도박이 막 시작될 거다.
그게 아직도 뇌리에 좀 박혀 있어가지고 그렇게 되면 또 한 명의 피해자가 나와서 그 사람도 옷이 벗겨질 수도 있지 않을까.
저는 근데 그 도박 피바람 예상해서 1,500이 상한선인 거예요, 다주는.
그쵸, 그쵸, 그쵸. 지킬 돈도 있어야 되니까.
네.
왜냐면 1,500이 있는데 상대방이 1,500을 썼다. 그러면 또 이거 물꼬가 트여가지고 다른 사람이 그 사람 또 1,500 지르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렇게 될 것 같긴 해요.
그래서 그냥 모르겠다. 근데 삼식이가 만약에 샀다. 삼식이가 만약에 진짜로 공장, 다주, 뭐 목장, 농장 다 사갔다, 걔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그러면 전화 다 돌려야지. 서넹이도 돌리고 후추도 돌려가지고 죽여야지. 삼식 오늘 끝내야 돼. 만약에 삼식이가 다 타면 오늘 끝내야 돼, 삼식이를.
그건 맞긴 해.
이건 맞아. 이거 무조건 죽여야 돼.
우리 다 뭉치면 삼식이 죽일 수 있나?
살려두면 안 돼. 느낌에는 원래는 다주 누나가 있었어야 돼. <laughs> 원래는 콩콩이는 우리 쪽에 못 오니까 6명이 뭉쳤어야 되는데 다주 누나가 가버려가지고 좀 어렵다.
아, 그래서 내가 다주를 저번 일차 살리려고 좀 끝나기 전에 씨, 그 저격권 있다고 말을 해줬는데.
그러니까.
그 사람 언급하지 말죠. 그 노잼.
그니까요. 말이 되나 이게. 아, 근데 후추는 제가 호감 도작 좀 해놨어요. 삼식이 쳐야 된다고?
아, 그래요? 저는 후추님이랑 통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아,
이거 시작하고. 진짜 단 한 번도.
그때 뭐지? 후추가 판매 금지 다 먹은 게 아마 삼식 아니면 콩콩일 거다라고 좀 호감 도작 해놨어요.
난 여튼 어느 정도는 상황은 알았고.
아 근데 와, 만약에 여러분 말하면 냉정하게 들어주세요. 저는 어차피 못 사면 어차피 짐덩어리거든요. 같이 동맹을 해도 솔직히 냉정하게 여러분들한테. 근데 만약에 샀는데 공격을 엄청 당했어 제가. 근데 살리는데 한 300에서 500 아니면 진짜 많으면 1000? 1000밖에 안 들어 살리는데. 그럼 제가 다음에 제가 바로 다 갚을 수 있거든요.
혹시 만약에 공격을 1000 정도까지만 당하면 살려주실?
아니, 그걸 미리 물어보다니 좀 참신한데요?
살면 괜찮은데 아니 이게 지금 저도 공격을 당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막 당해봤자 막 진짜 1000만 원 이상 당하지 않겠지 생각했는데 눈꽃님의 금액을 들고 나니까 이게 얘 샀네? 그냥 그 남은 돈으로 치자 하면 진짜 많으면 2000까지도 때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둘이 합치면?
뒤질 준비라네.
나도 2000 정도는 맞을 생각을 하고 사는 건데.
뒤질 준비라네.
그러면 좀 진짜 죽어요. 그러니까 죽을 각오로 사는 건 맞는데 진짜 무조건 킬각이라서. 근데 도박이 그렇잖아요. 운이 안 좋으면 2000을 썼는데 뭐 진짜 700을 맞을 수도 있고 제가. 그러니까 혹시 괜찮으시면 <laughs> 그러니까 1000만 원까지 진짜 제가 냉정하게 생각했을 때 살려도 돼요. 왜냐면 제가 바로 다음에 제가 1000만 원 바로 갚을 수 있을 수도 있어요.
오케이.
아니, 근데 이거를 저는 안 빌려주겠다는 게 아니라 그거를 생각 안 하고 계산을 하신 상황에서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왜냐면은 이거를 생각하고 들어가면은 그 돈마저 내 돈인 줄 착각해가지고 과한 생각을 해갖고 꼬일 수가 있잖아요.
그쵸. 근데 이걸 안 사면 어차피 평생 짐덩어리야. 생각을 해봐요. 제가 땅도 없고 목장도 없어요. 목장도 없는데 뭐 콩콩이가 목장을 샀어. 콩콩이가 똥장을 샀어. 쟤네는 총 5개를 굴리는데 여러분들은 같이 있는데도 내가 있는 3명인데 2명보다 못해. 맞잖아.
일단 난 1,000만 없어.
아예 1000만 원을 한 명씩 빌려달라는 게 아니야. 둘이 합쳐서, 둘이 합쳐서.
<laughs> 그럼, 그럼 씨 내가 내줘야 되잖아.
<laughs> 난 없어.
아니 형 진짜 근데 다 그러니까 이거 봐봐. 형 봐봐. 1000만 원이면 빌려주는 거고 받는데 2천을 맞아. 그러면 나도 미리 달라고 안 할게. 왜냐 미리 달면 나한테 와봤자 이 정도 되잖아. 끝날 때쯤 형 나 계산해봤는데 살 수 있을 것 같아. 그때 얘기할게.
어질어질하다 진짜.
아니 다음 1차에 바로 갚을 수 있어. 이거 왜냐면 우리가 그 계산했을 때 갈 수 있어.
아니, 왜 그런 생각부터 하냐고요. 무슨
아니 저도 원래 그 생각 저도 원래는 아 이거 사도 맞아도 괜찮아 버틸 수 있어 이 생각인데 눈꽃이 금액을 들으니까 하루에 4천을 번대요.
뭐 뒤질 생각부터 해요. 그럼 나처럼 안 살 생각을 하든가.
나는 씨 루태 얘기를 아니 루태야 나는 뭔 생각이 들었는지 알아? 아니 나 지금 공장이랑 다 죽어먹고 루태 백업을 할 돈을 아껴야 된다 이 생각이 들어.
야, 그 정도까지 아니야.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
아니 나 내 경매를 포기하게 생겼어 네 말을 듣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게 진짜 이게 아무리 많이 맞아도 시간이 안 돼. 시간이 안 될 거라 탈 수 있어. 걔네도 쓰는 돈이 있잖아. 잠깐만 이거 한 번만 볼게요. 이번 도박 얼마짜린지. 설마 200만 원짜리인 거 아니야? 그러면 죽을 듯?
<laughs>
<laughs>
<laughs> 미친 자식인가.
50만 원짜리. 우와 잠깐만. 50만 원짜리인데 50만 원짜리 도박이 두 개가 있네요. 10만 원짜리 하나, 50만 원짜리 하나가 아니라.
어, 그거를 40분 동안 맞는다? 어, 어.
아, 그냥 루테님 그렇게 뒤질 생각이시면, 아, 이거 진짜 그냥 악감정 갖지 말고 들으세요.
예, 예.
그냥 사지 말고 그냥 그 돈 날려주시면 안 돼요 지금? 아, 죄송해요.
아이, 그건 아닌 것 같아.
<laughs>
아이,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아니 이미 뒤질 것 같다고 하면.
그거는 내가 지금 맞은 상태면 그렇게 해주는데, 그거는 지금은 아닌 것 같아.
<laughs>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laughs>
아, 이거 더 빠른 책으로 오늘 오류 있어요. 이거 다음 시간에 복구해 주신대요. 이거 바꿔주실 듯?
아, 안 해야겠다.
네.
오케이, 오케이.
아,
아, 그러면은, 아, 근데 루태야, 솔직히 네 말이 맞긴 해. 너가 만약에 그거를 도박을 해가지고 그걸 샀어.
음,
근데 네가 한 2천만 원을 맞아.
음.
그럼 쓸모가 없어지긴 하는데 네가 그걸 안 사도 쓸모가 없긴 해, 너는.
아, 형, 그거 사면 내가 다음 회사에 바로 1,000만 원 갚을 수 있다니까?
아니, 어떻게 갚을 건데?
아이, 그니까 봐봐. 이게 우리가 생각해봐. 만약에 걔네가 못 죽였어. 근데, 오, 얘 사네? 얘 잘 사네? 근데 시작하자마자 또 그렇다고 공격할 지 않을 거 아니야. 살았다고, 다음 2차에. 그러니까 그때 그 사이 정도면 30분이면 1,000만 원 벌 수 있을 거야.
혹시 뭔지 아세요 이거? 지금? 특별 여자?
근데 지금 봤어요. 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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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리.
유리?
어디 들어간 거?
잠깐만, 유리면 3단계도 가능한데?
유리면 너무 큰데?
강화유리까지도 가능해가지고. 이거 잠깐 흩어지죠? 흩어지죠? 이거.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버려야겠다, 이거.
흩어지고 끝나고 다시 모이죠.
네네네네네. 네네, 이건 투자할 만해서.
오케이, 오케이.
예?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저 삽 가져와야 될 듯?
근데 커다란 모자 아니면 가로등이 좋습니다.
네네. 네, 저 이거 버리고, 이거 좀, 저 이거 삽 가지고 갈게요.
그러면 지금 재고 확인해보고, 네, 저희 커다란 모자보다는 가로등으로 갑시다.
갑니다, 갑니다. 삽 가지고, 바로. <gasps> 맞다, 이거 바뀌었다.
저희 조약돌 좀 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야생 바뀜. 유리 있나? 우리 저번에 다 많이 쓰지 않았나?
유리 많습니다. 유리 많고 저희 조약돌 부족해요. 조약돌.
조약돌이 왜 부족해요?
네, 조약돌을 필요합니다.
조졌네?
저희 조각상으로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희 지금 커다란 모자 아니면 가로등인데 커다란 모자는 가죽이 부족하기 때문에 지금 지용물품이 많은 가로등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네.
그럼 저도 돌 캐러 갈까요?
네, 조합부터 먼저 해주실래요, 지금?
네.
몇 개나 나온지 긁어서 3단계 등록하는 게 제일 좋으니까 3단계.
비빔님은 지옥 가셔서 발광물질 캐오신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아, 네네.
오케이, good, good, good. 그러면은 저는 모래 더 캘게요. 모래가 한 3개씩 들어가니까 많아도 부족할 거거든요.
네.
그러면 여주님께서 돌 캐주세요.
네. 그러면 시민님 부탁드려요.
부족한 거, 돌 맞죠? 돌 부족한 거 맞죠?
네, 맞습니다.
저 뭐 할까요?
시민님 이거 조합 부탁드립니다.
예, 조합 잘하실 수 있죠?
아, 조합, 네네네. 네네.
Oh my.
Good, good, good. 저는, 우리 지금 다 쪼개져가지고 지금 좋은 듯? 이번에 겁나 많이 벌어야 돼.
저희 한
겁나 많이 벌어야 돼. 아씨. 이거 사막 찾아야 될 것 같은데요? 지형이 너무 안 좋은데?
그럼 저는 야생으로 가겠습니다.
네?
야생에서 5분쯤 돌아오겠습니다.
지형이. 근데 지금 시간이 너무 없어서 여기라도 캐긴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이거를 먹어야 돼.
저희 강화권이 많아서 한번 싹 필요한 것들 강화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필요한 것들은 다 3단계 해놨거든요. 2단계나.
행운의 발견도, 어이구, 콩콩님. 네. 행운의 발견도 3단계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아, 행운의 방향 안 했던 것 같다. 이것도 안 했나? 이것도 안 했다. 삽도. 그러네. 미니 사막 다 터는 중. 야, 이거 없어져가지고 유리 나왔어도 미리 먼저 털었어야 돼. 그렇지 않아요? 지금 다들 유리캐로 나오고 있을 거 아니야? 근처에 있는 거.
맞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거라도 먹고 저희 한 7분에는 굽고 막 그래야 될 시간이 필요해서 그쯤에 나갈게요.
시민님 계속 뭐 부족한지 말씀해 주세요.
네.
네, 부족한 거 말씀해 주세요. 바로.
알루미늄 다 쓸게요.
네, 다 써줘. 그럼 알루미늄 지금 네, 위주로 제가 캐보겠습니다.
네네네, 다 파워 다 캐셔도 됩니다.
한번 화로도 한번 확인해 주세요. 알루미늄.
네.
제가 넣어놨어가지고 몇 개 있을 거예요. 지금 미니 사막 다 터는 중.
나름 짭짤함? 물론 사막만큼은 아니지만. 큰 사막 한번 오자. 오, 미니 사막 또 발견? 아, 근데 너무 빠지는 거 짜증난다. 그래도 이거 삽이 인챈트가 좋아서 그래도 이 정도 물에서 이 정도면 빨리 캐지는 듯? 많이 먹어요. 먹어, 그래 해야죠. 이거 하나당 3만원 벌 수 있는데, 그쵸? 맞죠? 3만원짜리죠? 저희 지금 하려고 하는 거.
맞습니다.
아씨, 해야 돼, 해야 돼. 시미님, 모래가 많이 부족할 것 같아요?
네.
어때요? 보셨을 때?
저희 돌이 부족해요, 돌.
돌?
조약.
그러면은 모래는 오히려 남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 돌아가고.
네, 저희 유리 엄청 많아서 강화 유리는 이미
만들어진 것도 있어요?
아니, 아니야. 없어요, 없어요.
왜냐면 이거 유리 3개씩 들어요.
그 유리들 재고가 좀 많아 가지고 원래 쌓여있던 게.
우선 만들어 볼게요.
오케이. 그러면 저 돌 캐러 감?
<laughs> 그 뭐지? 조약돌 인벤토리 여시고 4 개 그 다 채우시면 바로 압축되니까 네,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못 들었고?
아 네.
<laughs> 섬세곡 가져감? 섬세곡?
저희 전구가 별로
조약돌입니다.
조약돌이에요?
없어서.
네.
큰일 날 뻔? 그러면 효율 아까 있었는데?
아, 그거 제가 가져갔습니다.
효율 곡괭이 그냥 한 개 있음. 그냥.
네.
이거 가져.
<laughs>
이거 쓸게요.
좋습니다.
이게 우리 벌써
근데 저희 전구가 별로 없어서 전구 개수에 맞출게요.
네. 지금 네, 비비님께서 또 캐시고 계셔서 발광물질 그것도
그러면
근데 저희 파이프가 부족해요, 파이프.
야생,
파이프가 알루미늄이죠?
네, 알루미늄이 다 썼는데 지금 64개하고 42개밖에.
네. 아이고.
아, 그럼 몇 개 못 만드네.
그러면 일단 그거에다가 맞춰 봅시다. 어쩔 수 없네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루미늄 위주 확인. 저희 3단계 조합법도 사야 되는데, 기계.
아.
조합법 말고 기계. 기계 별로 안 비쌌던 것 같아요. 이 돈 있어요? 100만 원 있어요. 사면 돼요?
좋습니다.
4분에 가서 사겠음?
알루미늄이 많이 부족하면은 농작물품 들어가는 걸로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는데 유턴할까요?
어 확인해 볼까요?
지금 아무리 구해봤자 일 것 같은 느낌인데.
유리 들어가는 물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근데 대부분 다 비슷하게 들어가서 다른 거는 철 이제 들어가고 구리 들어가고 그래서
이렇게 하면 똑같네.
근데 저희 철 확인해보니까 엄청 많긴 하던데.
철 한 6세트? 뭐 이렇게 있죠.
네, 아까 블럭으로 꽤 많죠.
네네.
근데 철은 여러 개 들어가니까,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10개 막 이상 들어가니까.
근데 또 네. 맞습니다. 철은 또 철 나름으로 또
예, 그래서 알루미늄 2개 들어가는 그런 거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음.
아씨, 행고 안 가져왔는데 다이아 터졌네. 아, 돌 캐러 온 거니까 포기.
제가 알기론 아 아닙니다.
행고 가져올 걸 거지 같네. 4분에 갈 예정. 아직도 알루미늄 대란인가요? 알루미늄?
네, 알루미늄 없어요.
아, 알루미늄.
알루미늄 14개 정도 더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빵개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래서 약간 광물 품목들이 좀 힘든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예, 농작물 위주 들어가는 거로. 어? 알루미늄이다. 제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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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나와, 더 나와. 제발. 더 줘.
저희 톱니바퀴도 부족해요.
네, 톱니바퀴는
톱니바퀴는 조약돌이죠?
네.
네.
3-4 세트 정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네, 저도 지금 좀 많이 구해가지고.
네네.
3분에 가면 늦을라나?
전 5 분에 가겠습니다.
4분에 가겠습니다. 한 번만 더 줘. 알루미늄 한 번만 더 줘. 아, 제발. 꺼져, 구리야. 알루미늄 한 번만 줘. 한 개만. 알루미늄 한 번만 줘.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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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맞습니다.
4분 되기 직전이라 갈 예정. 포기.
예, 제가 드릴게요.
딱 100만 원 있어가지고. 이거 3단계 설치했어요. 알루미늄 뭐야? 왜 노안 이슈. 아, 이거 금 여기 있었는데. 여기다 넣어요. 이거 여기 굽고 있는데 노안 이슈로 저 기억 알쏭달쏭 다 금으로 보여. 뭐야? 어떻게 이래? 진짜로 나 뭐야? 진짜 노안 이슈네. 진짜 어떻게 그러지? 딱 저기만 안 열었어요? <laughs> 겁나 웃기네. <laughs> 단기 기억 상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저 방송하다가 말할 때도 맨날 까먹잖아요. 그게 좀 있는 것 같아. 있어, 있어, 있어. 진짜 있는 것 같아. 진짜. 그리고 지금 더 만들었으면 하는 거 도와줄 거. 톱니바퀴? 부족?
아니요, 알루미늄.
알루미늄 제가 계속 꺼내서 던져드릴게. 만들어질 때마다.
2분 30초 남았습니다.
알루미늄 4개. 없어요. 그냥 알루미늄 다 떨어짐. 구라임. 하나 있어. 2개 더 있음. 2개.
가로등.
2개, 2개. 이제 없음. 진짜 없음. 없음. 그럼 나는 강화권. 강화권에 그 중간 보스 잡으셨구나! 아! 나이스.
저희 지금 침대 만들어 놔도 좋을 것 같아요.
주신 거임? 이거예요?
네, 가로등 드렸어요. 네.
더 만들 수 없고?
알루미늄 지금 전구가 지금 부족해가지고.
시민님 그거 침대 좀 만들어 주세요.
아, 이거. 이거 제발, 이거 고쳐줘. 빨리. 아, 너무 마음이 급한데 렉이 걸렸어. 아, 제발. 아, 눈꽃님, 아, 이거 전화할게요.
저희 유리 많습니다.
이거 전화해야겠다, 씨.
아이고.
눈꽃님 전화. 전화. 그래, 차라리 이게 낫다. 여보세요?
네.
눈꽃님, <laughs> 유리 있어요. 알루미늄 있어요?
저희 알루미늄 있나요, 선생님? 저희 개 많대요.
저희 알루미늄 좀 주실 수 있어요? 유리 좀 많이 드릴게.
오케이, 오케이. 저희 집 앞에서 만나죠?
아,
아, 이거 50초 남았는데?
시간이
오케이, 글로 갈게요.
누구, 빨리 오세요, 빨리. 여기 던져놨어, 빨리. 남는 거 주고 우리도 알루미늄 여기 던져줘, 여기.
아이고, 이거 설탕판에 뿌렸다.
40초.
어떡해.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이거 또
빨리, 빨리, 빨리!
어떡해.
또, 아, 서버 렉 또, 이거 30초 추가해줘야 된다, 이거 솔직히.
아니, 엄청. 아니, 이거 솔직히 시간 1분만 더 해야 돼.
이거 추가해야지, 이거는. 이거 못 움직이는데. 추가된대요. 추가하면은, 지금 빨리 만드세요. 만드세요, 있는 거로.
오케이. 양띵 뭐 알루미늄 더 필요하세요?
아, 네. 우리 뭐가 부족해요, 지금?
저희 알루미늄만 있으면 엄청 많이 만들 수 있어요.
알루미늄이요. 예.
오케이, 오케이.
있으면 많이 주시면 감사, 감사.
아, 근데 죄송한데 제가 안 먹어줘요, 알루미늄. 여기 공장 앞에 와주실 분?
아니, 또 멈췄어!
렉이 있어서? 바로 먹어볼게.
잠시만. 안 먹어줘요.
됐다.
미치겠다.
이거 왜 안 먹어지셔요?
렉이야, 렉. 먹어진다, 먹어진다.
오케이, 오케이. 다시 뿌려드릴게.
꽉 찬 거 아니고? 인벤토리?
안 꽉 찼어요.
인간 꽉 차신 거 아니에요? 안 먹어지시는데?
나도 안 먹어지네? 근데 눈꽃님 어떻게 먹었어? 눈꽃님, 여기 눈꽃님 쪽 아니에요? 눈꽃님 땅이네! 이리로 나와봐, 눈꽃님.
아니, 거기 내 땅이야?
여기 눈꽃님 땅이잖아! 이리 나와, 나와, 나와.
아, 맞네.
여기다 던져줘야 돼.
아니, 내 땅 왜 이렇게 넓어?
뒤에도, 뒤에도.
오케이, 오케이.
어쩐지.
아니, 난 저기가 내 손이었구나. 맞네.
우리도 유리 부족하다 해서 줄 거 없는 듯? 다 드린 듯? 그거?
오케이, 오케이.
두 줄인가? 그게 끝이었나봐요.
엄청 많이 주셨어요.
아, 저도, 씨, 알루미늄 이 정도면은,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눈꽃님, 돈 많이 벌어서 만납시다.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무슨 통화 7분 했네? 머리, 뭐, 유리 들고 하면, 저도 그랬었어요, 저도.
10분 추가됐대요. 뭐 도와드릴까? 마음이 불안해.
아, 저도 지금 조합해주실래요?
괜찮아, 괜찮아. 아직 안 떴으니까.
딴 거.
특별열차 공지 따로 뜬대요.
강화유리 해주실래요?
오케이, 오케이. 강화유리.
저 그러면 저는 던져 가겠습니다.
예, 여기 맡기셔. 유리 없다. 유리 다 썼어요?
아, 저한테 엄청 많아요.
저 주세요. 유리만 다 강화유리로 다 만들어드리면 되죠?
네. 저도 전구 만들 때 필요하네요.
여기요, 여기. 이거 계산, 그래서 이거 혼자 해야 돼, 이거. 아니, 그 정도? 전구 몇 개 만들었어요?
한 세트하고 21개요.
3세트?
한 세트하고 21개요.
한 세트 21개?